전두환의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진실을 밝히고 단죄하는 것이 5월 정신의 완성입니다. 살인마 전두환이 오늘 오전 사망했습니다. 고인에 대한 애도보다는 허망하고 분한 마음이 앞섭니다. 전두환은 마지막 순간까지 반성도 사죄도 없었고 법원이 이제 처벌조차 할 수 없다는 사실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내란 학살의 주범 전두환의 죽음으로 80년 5월 헬기 사격의 진실을 밝힐 기회도 소멸됐습니다. 그러나 역사의 책임은 반드시 물어야 합니다. 법원에서는 공소기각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엄정한 진실 찾기를 통해 대한민국 역사에 정의의 판결을 내려줄 것을 촉구합니다. 또한 군대를 동원해 국민들을 잔인하게 학살하고도 평생을 호의호식하며 천수를 누린 살인마 전두환의 마지막 길이 전직 대통령이었다는 이유만으로 국가장의 예우를 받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다행히 국가보훈처가 국립묘지법에 따라 내란죄 등 실형을 받은 경우 국립묘지 안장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당연한 조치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내란 학살의 주범 전두환이 죽기 전에 국가장 법을 신속히 개정하지 못한 것에 깊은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이제 법적으로 전두환의 국가장 여부는 국무회의 심의 등 정부의 판단으로 결정됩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 윤석열 후보처럼 전두환을 추앙하는 일부 부역자들의 농간에 휘둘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전 씨의 국가장은 가능이냐 불가능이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을 총칼로 유린한 살인자에 대한 심판이자 절대악의 처벌을 통한 역사적 단죄의 문제입니다. 학살자 내란의 주범 전두환은 사망했지만 진실은 잠들 수 없습니다. 진실과 책임을 끝까지 밝혀 단죄하는 것이 5월 정신의 완성입니다. 2021년 11월 23일 광주 전남북 국회의원 일동.
마이크를 꺾지 말아요.